Oh run baby run, no run baby run, on and on and and on.
Run baby run, oh run baby run.
Señorita, are you ready? 원해 바로 지금 날 불러줄게. 너를 쫓아.
GlanceTV 시청자 여러분, 둘, 셋.
안녕하세요.
네 번째 미니 앨범 Red Moon으로 돌아온 KARD
카드입니다.
홀리듯 랄랄라 자꾸 끌려 들어만 가 얼어붙을 듯한 공기.
네, 저희 타이틀곡 Red Moon은 서로에게 이끌리는 뜨거운 감정을 붉은 달로 비유하면서 만든 곡인데요. 네, 굉장히 신나고 굉장히 강렬하고 멋있는 모습들을 많이 보여드릴 수 있는 곡으로 볼 수 있습니다.
내게 사로잡혀가.
짙은 향기가 몸을 휘감아 모든 감각을 흔들어. 지금 이 순간 너만 가득 찬 내 세상 속에 와.
RED Moon 타이틀곡의 killing part라고 생각되는 부분이 Run baby run, oh run baby run, on and on and on and on.
Oh run baby run, no run baby run, on and on and and on. Yeah!
피리를 부는 것처럼.
Oh run baby run, oh run baby run.
On and on and on and on.
Oh run baby run, oh run baby run.
On and on and on and on.
뮤비를 찍게 됐는데 굉장히 수월했고 여유를 조금 부리기 좋았던 뮤직비디오 촬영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은.
네, 맞아요.
네, 굉장히 이쁘게 나왔고 멋있게 나왔고
잘 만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Lego, te he estado esperando all night. Fuego. 오늘 밤이 낮이 되고 또 밤이 될 때까지 Llámame papi.
손짓도 그 눈빛도 자꾸만 눈앞에서 아른거리는 걸. Now 아야야야야야야야.
저희가 3월 달쯤에 이제 유럽 투어가 있는데요. 그때 4개국 정도로 방문을 할 예정이고요. 폴란드, 프랑스, 독일, 헝가리 이렇게 거기에 계신 팬분들을 만나뵐 예정입니다. 기대가 돼요.
온통 너로 물든 밤 빈틈없는 red moonlight 내게 사로잡혀가.
짙은 향기가 몸을 휘감아 모든 감각을 흔들어. 지금 이 순간 너만 가득 찬 내 세상 속에 와 있어. Switch it up.
남은 음악 방송도 열심히 할 거고 앞으로 투어도 이제 계획돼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Red Moon도 많이 많이 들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KARD
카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아시아 넘버원 MCN 스튜디오 글랜스 TV를 시청하고 있습니다.